삼손은 이 장인과 또 아내를 불살랐던 이유로 블레셋을 공격했지요. 지난주에 보게 되면 정강이와 또 넓적다리를 크게 쳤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블레셋 사람들의 군인들, 그러니까 힘의 근원을 지금 삼손이 쳤다는 말씀이었죠. 그죠? 이제 블레셋이 삼손을 대상으로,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한 것이죠. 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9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이제 레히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면전으로 치닫는 일촉즉발의 위기 가운데에 나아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블레셋은 아주 교활한 민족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레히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과 전면전으로 치닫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유다 지파를 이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적을 적으로 무찌르는 전략이죠. 그죠? EEJ 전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써이 그리고 오랑캐 이자죠. 그죠? 그 다음에 말을 제자, 오랑캐 이자를 써서 EEJ 전략이라는 것인데, 적으로서 적을 섬멸한다, 무찌른다, 이런 뜻이죠. 지금 블레셋이 여전히 이 이스라엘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는 유다 족속을 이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자, 10절 말씀으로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이곳 레히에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너희들하고 전면전을 하기 위하여 올라온 것이 아니라 삼손을 붙잡기 위해서 온 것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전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슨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유다 족속인 너희들이 스스로 삼손을 붙잡아서 우리에게 데리고 오라는 것이죠. 그죠? 그 방법 이외에는 전면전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자 11절을 보십시오. 11절로 가보니까 유다 사람 3,000명이 지금 전면전을 위해서 모였던 유다 족속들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을 붙잡아 넘겨 주고자 한 뜻이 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에 있는 이 3,000명, 정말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연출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은 지금 삼손 홀로 감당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누구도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동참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족인 삼손, 사사였던 삼손을 결박해서 블레셋 족속에게 넘겨주는 일에는 3,000명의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함께 들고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11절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유다 사람 3,000명이 삼손에게 하는 말을 보십시오. 11절이죠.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여러분, 지금 유다 사람 3,000명이 삼손 한 사람에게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이 정말 가관입니다. 블레셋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누구를 탓하고 있어요? 사사 삼손을 탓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왜 말썽을 일으켰느냐? 왜 소란을 피웠느냐? 지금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가운데 같은 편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중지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블레셋 족속의 그 의도대로 유다 지파 사람들이 그대로 휩쓸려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죠. 3,000명의 군사가 한자리에 모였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블레셋과 맞서서 싸울 법한 일인데 오히려 싸움은 하지 않고 삼손과 맞서서 싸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의 위기가 찾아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삼손을 공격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일이 일어난 원인이 무엇일까요? 지금 이 하나의 장면이 연출되어지고 있는 원인이 있겠죠, 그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가 삼손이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삼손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또 기억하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의 사건이 있어요. 그것은 지금 사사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사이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진노하셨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지없이 하나님 앞에 와서 부르짖습니다. 울부짖습니다. 기도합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다 이 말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회개의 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지 않습니까?
이 구원에 통해서 평화가 주어지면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지요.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역사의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고 있는 것을 사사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지막 사사 삼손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이 역사의 사이클에서 오늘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독특한 부분이 한 가지가 오늘 발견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 이스라엘의 울부짖음, 이스라엘의 기도의 모습, 이스라엘의 회개의 모습이 여러분, 이 마지막 삼손의 시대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제 속에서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우리가 잘못했다고 눈물 흘려 기도하고 눈물을 흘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모습이 전혀 발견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다. 사사기 1장부터 이스라엘은 고통 속에서 위기 속에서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어 왔잖아요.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어요. 부르짖어 그들이 기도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사사 옷니엘을 보내서 그들을 또다시 구원했습니다. 사사 드보라, 사사 기드온, 사사 돌라, 사사 입다, 사사 입산, 사사 압돌, 사사 암논. 여러분, 모든 사사들을 시기 때마다 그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그들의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거든요. 회복시켜 주셨거든요. 하나님은 그 눈물의 기도, 그 회개의 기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새 역사를 일으키셨고 회복의 새 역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 삼손의 시대는 그 역사의 위기 속에서도 회개하는 모습을 발견해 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도가 무너졌어요. 기도의 삶이 더 이상 발견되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소름이 돋을 정도이지 않습니까?
지금 삼손은 사사요 나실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삼손은 누구와 결혼하려고 했습니까? 이방 여인과 결혼까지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블레셋 이방 여인과 지금 결혼하고자 하는 여러분 나실인 삼손의 모습을 우리는 그냥 넘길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이 세상과 마치 결혼하고 있다는 그런 상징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삼손이 지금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 그 마음에 드는, 삼손의 눈에 들었던 여인을 발견한 장소가 어디였죠? 딤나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딤나 땅은 원래 블레셋 땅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땅입니다. 여호수아 15장에 가보면 여러분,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여러분 제비를 뽑아서 분배하지 않습니까? 그때의 이 딤나 땅은 단지파의 땅으로 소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블레셋 땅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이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육체의 사람들이 영적인 사람들과 지금 온통 뒤섞여서 일상적인 삶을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통치 아래, 블레셋의 압제 아래, 블레셋의 지배 아래에서 압제와 고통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평화로워 보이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대적이 아니라 자신들의 리더였던 사사 삼손을 지금 대적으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결혼도 하고 이방의 가치도 수용하고 이방 땅의 문화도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습니다. 우상이 난무하지만 대수롭지 않은 시대가 되어졌다 이 말이에요. 분별 없이 거저 뒤섞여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마지막 사사의 시대의 모습을 우리는 냉철하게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존재라는 사실조차도 망각하고 살아가는 듯합니다. 더 이상 괴로워하지도 않아요. 블레셋이라는 세상적인 가치와 풍습이 우상을 받아들이고 이제는 순응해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이 귀찮아졌습니다. 성도의 삶에 생명력을 가지지 못하고 무력화되어져 버렸습니다. 블레셋에 완전히 흡수되어서 동화되어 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러한 상황이 가장 큰 위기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지조차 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신앙의 빛이, 신앙의 등불이 꺼져버릴 것만 같은 어둡고 암울한 시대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가치는 세상의 가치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치예요. 생명에 정복당할 것인가, 죽음에 정복당할 것인가, 내가 빛에 정복당할 것인가, 아니면 어두움에 정복당할 것인가, 이 문제거든요. 빛과 어두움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진리와 불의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넓은 길과 좁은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이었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들어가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여러분, 좁은 문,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손을 블레셋에게 내어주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과 타협하며 평화라는 이름을 가지고 신앙이 유린당하고 신앙이 기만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좋은 것들, 세상의 우상들은 섬기고 쫓아가고 예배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오늘 이 시대에 코로나19라는, 여러분, 코로나19라는 이 전염병을 핑계 삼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신이 살았는지 죽었는지조차도 이제는 깨달을 수 없는, 여러분, 그런 기만당함의 시대가 되어지고 있음에도 눈치조차 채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대립하노니 차라리 사사 삼손을, 구원자인 삼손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넘겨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삼손을 통하여 또 우리에게 희망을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삼손은 대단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시 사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사입니다. 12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12절입니다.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13절, 12절이죠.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13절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여러분, 사실 오늘 지금 12절 13절 이 상황에서 삼손이 스스로 잡혀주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민족들도 또 블레셋 족속도 삼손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삼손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무엇이었어요? 힘이었습니다. 힘으로는 제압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삼손은 지금 어떻습니까? 스스로 잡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결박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12절 하반절에 가보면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삼손이 지금 사사이지 않습니까? 내 손으로 내 동족 유다 족속을 치지 않겠다. 내 손으로 내 동족을 죽이지 않겠다는 삼손의 결단의 모습입니다.
삼손은 왜 이런 결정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온 나라가 블레셋과 동화되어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공동체를 치지 않겠다는 사사의 결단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삼손 홀로 하나님이 없는 세상 속에서 신앙의 길을 고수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그 희미한 희망의 등불을 우리는 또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홀로 외로운 길, 좁은 길을 삼손은 선택했습니다. 홀로 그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두가 삼손의 이런 선택, 삼손의 이런 우직한 신앙의 자리가 우리 모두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삼손의 결단과 함께 성경은 한 사람의 기도, 한 사람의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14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삼손이 레위의 이름에 이제 결박되어서 블레셋 사람이 진치고 있었던 레히 땅으로 왔죠, 그죠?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이 소리 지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블레셋 군인들이 지금 삼손이 잡혀오니까 그들은 축제의 분위기입니다. 승리의 환호를 지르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자, 그때에 어떻습니까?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삼손에게 임하심에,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의 영이 그 순간에 삼손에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결박되어졌고 묶여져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모든 상황을 이끌고 계시는 분은 블레셋도 아니요, 이스라엘도 아니요, 삼손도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성경은 오늘 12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묶기도 하시고 풀기도 하시는 분이시다 이 말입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비록 세상과 결혼할 정도로 여러분 사사 삼손은 분별력을 잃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삼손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사실은 성경 전체의 메시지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사시대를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린 이스라엘, 우상에게 무릎 꿇은 이스라엘, 배신과 배반으로 얼룩진 이스라엘의 역사였지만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은혜를 비록 받을 자격조차 없는 그러한 시대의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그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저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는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 이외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형통할 때에도 여전히 약속을 지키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내가 넘어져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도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신실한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고통과 눈물의 자리 속에서도 넉넉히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여러분, 이제 삼손을 단단하게 결박하고 묶고 있던 그 밧줄이 어떻습니까? 불에 탄 삼과 같이 되었다. 여러분, 밧줄이 힘을 잃었습니다. 단단히 결박하고 있던 그 밧줄이 더 이상 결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 함께하면 나를 묶고 있는 온갖 속박들이 끊어지는 거예요. 신앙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이, 사업과 계획을 묶고 있는 온갖 방해꾼들이, 관계를 깨뜨리는 악한 영들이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그 모습을 지금 우리는 여기서 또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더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지금 마침 삼손의 눈에 여러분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나귀의 턱뼈가 삼손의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삼손은 그 나귀 턱뼈를 손에 집어들고 그 자리에서 블레셋 군인 1000명을 쳐서 죽이게 됩니다. 승리로 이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손에 칼을 든 것도 아니에요. 나귀의 턱뼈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 승리로 이끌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어찌 사람의 역사요 삼손의 역사라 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시니, 여러분 이것이 키워드지 않겠습니까? 블레셋에게는 치욕스러운 전쟁이지요. 수치스러운 사건으로 기록되어질 겁니다. 삼손은 16절 말씀을 가보십시오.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내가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싸워 승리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귀 턱뼈를 내어 던지며 그곳 이름을 라맛 레히, 턱뼈의 산이다, 이렇게 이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라맛 레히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승리의 산이요, 하나님의 은혜의 산을 일컫는 말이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승리에 하나님의 특별한 조치가 있었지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특별한 조치는 한 가지였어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시니, 삼손에게 성령이 임하였고, 삼손이 성령의 사람이 되었고, 삼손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랐고 성령의 음성 앞에 순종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여호와의 영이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에서도 믿음의 길을 잃지 아니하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오늘이라는 이 인생의 길이 낯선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거룩하고 복된 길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언제나 어디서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온 성도들이 되고 우리 늘푸른 교회가 하나님의 포이에마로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